넣었고요.
자, 고철 아가씨. 뭘 기억하고 있는지 알려주겠어.
너야?
사용자 확인. 제임스 레이너. 마사라 행성의 전직 보안관. 테러 집단 코랄의 후예 합류. 상태. 범죄자.
아, 내 얘기는 됐어. 그 인공두뇌 속에 또 뭐가 들었나?
사용자 상태. 범죄자. 접근이 거부되었습니다.
아, 튕기신다. 좋아, 두고 보자고.
타이커스.
열차를 털어보니 옛날 생각나나?
나고 말고. 우리 그때 제일 고속열차를 한 열 번은 털었을걸. <laughs> 에, 그땐 털고 또 털어도 멈출 수가 없더라고.
한 번은 중간에 기동 경비대 놈들이 따라붙는 바람에 죽을 뻔했지.
아무리 그래도 자네가 시체매를 몰면 따라올 자가 없었지. 쫓는 놈들이 많을수록 더 재미있었잖아. 그러던 자네가 보안관이 되었다니 진짜 별일이야.
뉴스.
매일 밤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중립적인 태도로 소식을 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중립적이야?
하지만 오늘은 논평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맹스크 황제와 반역자 짐 레이너가 다를 게 뭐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 또한 젊은 시절에 정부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켰고 폭력과 파괴를 통해 권력을 얻었었다고 합니다. 짐 레이너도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것뿐인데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가 혁명을 시작했을 때 인류는 지금 같은 위기에 처해 있지 않았죠.
<laughs>
제임스 레이너는 우리가 두 외계인 종족과 전쟁을 벌이는 마당에 혁명이라는 걸 벌이고 있습니다. 제임스 레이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인류가 외계인에 맞서 생존의 투쟁을 벌이는 이때 사소한 불만은 잠시 접어두고 협조하는 게 옳지 않을까요?
양심도 없습니까?
논설위원 나셨군.
당신은 양심도 없습니까? 아으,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이 약탈자.
오션. 수송선. 호너야.
탈취한 부관을 해킹할 만한 암호 전문가를 수소문해봤지만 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
망자의 항구에 있는 올란 대령이라면 가능할 거야. 그러고 보니 거기 간 지도 꽤 오래됐군. 아, 맞아. 지난번에 갔을 때 자네 거기서 결혼했잖아.
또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 카드 게임 우승 상품이 뭔지 몰랐다고.
이야, 이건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부부 재상봉이 펼쳐지겠군.
아...
이것은 망한 배. 무기 콘솔. 차량. 코브라. 사거리 증가. 그래, 사거리 증가하면 같은 코브라끼리는 유리하겠지. 공중예비 할 게 없는데. 아, 수리 속도.
본론으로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돈만 잘 쳐준다면요.
돈만 잘 쳐준다면요. 모르겠다, 나머지들은.
타소니스에서 회수한 부관의 접근 코드를 알아내야 합니다. 마침 오랫동안 우리와 거래한 용병 올란 대령이 연합코드 해독 전문가입니다.
이젠 뉴폴섬을 칠 때입니다. 맹스크에게 반기를 든 자는 모두 거기 갇혀있.
메비우스 녀석들이 질이라는 죽은.
프로토스 연구가 지금 몇 단계지? 어, 프로토스 연구하자. 올란 대령.
망자의 항구라. 이런 용병 소굴에 계속 머무르는 건 위험합니다. 올란 대령의 부관 암호 해독 작업이 늦는군요.
그러게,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신호 수신 중.
레이너, 올란이 네 부관을 해독하긴 했는데 그걸 자치령에 팔아먹으려나 봐. 안에 뭔가 재밌는 게 들었나 보지? 나더러 자치령 놈들이 올 때까지 널 막아달라더라고.
고맙군, 미라. 그런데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왜냐하면 난 올란보다 너랑 맷이 더 좋거든. 올란이 부른 보수를 주면 그놈은 버리고 널 도와줄게. 보수는 광물로 받기로 했으니까 똑같은 조건으로 해주지.
기꺼이 그러지, 미라.
너무 오래 끌지는 마. 올란이 물건을 가지고 먼저 나타나면 그쪽을 도와줘야 하니까. 아, 그리고 저기 맷한테 안부 좀 전해줘. 왜 전화 안 하는지 물어봐주고.
음.
이곳엔 광물이 얼마 없습니다. 올란보다 먼저 미라를 고용하려면 고철을 잘 찾아서 회수해야겠는데요. 미라가 올란 편을 들까요?
미라 하는 용병이야. 돈을 많이 주는 쪽에 붙지.
수완의 무기들.
자, 제군들. 미라한이 기다린다. 어서 일 시작해. 부관을 되찾아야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아, 광물 서로 빨리 캐는 거야?
해적들이 수년 동안 여기서 함선을 분해했습니다. 그러니 미라에게 줄 고철은 꽤 쉽게 모을 수 있을 겁니다.
굉장하군요. 알았다, 오바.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얼마 안 되네.
어디가 아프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갑니다. 간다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올란 광물 왜 이리 많냐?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알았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고철 빨리 회수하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너와 맷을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하나 남겨뒀어. 지난번에 못 줘서 말이지.
와, 지미, 저거 시체매 아니야?
잘 봤어, 타이커스. 저걸로 기지 주변에 지뢰를 깔아놓으면 올란도 함부로 못 들어올 거야.
그럼 저거?
저 폐기물 처리 장치에서 쓸만한 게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확인해봐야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다, 오버. 네, 좋았어. 해볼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에스씨비 컨트롤.
감 잡았어. 좋습니다. 자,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예, 대장. 굉장하군요. 하면 된다. 아, 갑니다.
니들은 뭐 드론 뽑을 때 돈도 안 드냐?
기다렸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계속하세요. 뭘 할까요? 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계획 있으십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좋습니다. 물론이지. 실시. 굉장하군. 예. 감 잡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받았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절 뭘로 보십니까? 간다고요. 긴장 풀자고 친구. 기다렸습니다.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두두두두두.
실시. 알았다, 오버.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우리 거야.
알겠습니다. 예. 한판 붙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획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자, 빨리 빨리. 감 잡았어. 명령 받았습니다. 물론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맡겨만 주시죠. 절 뭘로 보십니까?
아하.
출동 준비 완료.
풀자고 친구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다, 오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야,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지. 예, 대장님. 네, 네, 알겠습니다. 물론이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잔뜩 챙겨.
잘 몰라보십니까? 잘 됐군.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예.
의사가 왔습니다.
얘들은 왜 지들이 보급품 안 쓰냐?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실시. 하면 된다. 기다렸습니다. 아, 알았다, 오바. 긴장 풀자고 친구들. 굉장하군요. 좋습니다. 자, 빨리 빨리. 감 잡았어. 알았어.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자, 다들 들었지?
테란 왜 이래?
예, 대장.
목소리가 귀찮아해.
긴장 풀자고 친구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안 좋은 일인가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된. 출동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면 된다. 물론이죠.
여기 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대장. 감 잡았어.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뭘 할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됐. 알겠습니다. 하면 된다. 갑니다. 간다. 알았다, 오바.
어, 돈 더 모으면 안 되는데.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좀 도와주시죠.
실시.
에이, 깜짝이야.
야, 돈 모으는 거 중지.
뭔 일 있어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렸습니다. 물론이지.
의사가 왔습니다.
우와, 다 덤벼. 이번엔 확실하겠지. 맛이 어때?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오바. 예!
끝났지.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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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좋아, 미라. 바가지 요금인 줄은 알지만 널 고용하겠어.
우린 이제 네 거야, 짐. 너랑 맷이랑 한편이 돼서 정말 기뻐.
이런 교활한가. 미라, 이중계약이나 해대는 배신자에게 어떤 최후가 기다리는지 보여주겠어. 갑니다. 간다고요.
뭐야, 끝이 아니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당연하지.
광물이
자, 다들 우와, 다 덤벼. 자, 갑니다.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냥 바로 쳐.
출동 준비 완료. 좀 도와주시죠. 다음은 누구니?
계속 무슨 일이죠?
야, 빨리 빨리. 좀 도와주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핵공격이
내가 조그만 선물을 보냈지.
으이씨.
마음에 드네.
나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하면 된다. 좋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다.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가?
무슨 생각이십니까?
야, 벙커 안에 있으면 핵공격에 맞아도 사네.
마음에 드네. 천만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승리는 우리의 마음에 드네. 우리의 훌륭. 제가 그랬지. 천만에. 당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탱크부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훌륭. 무슨 생각이십니까? 승리는 우리의 마음에 드네요. 레일건 발사 준비. 기다리고
지원 바란다.
한판 붙어볼까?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뭘 날려버릴까요?
탱크와 안되겠다.
제대로 한방 먹이겠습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계속하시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저 좀 구해주십시오.
에이, 깜짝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천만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배치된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작전이 뭡니까?
어떻게 그러냐.
당연하죠.
알았어. 말씀해 보시죠.
써볼까?
기다렸습니다.
잘 됐. 명령 받았습니다. 뭐 알겠습니다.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자, 다들 들었지? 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간다고.
네가 핵 쐈구나.
시장 볼자고.
뭐라고요?
명령을 겁니다.
무슨 일이죠?
다음은 누구니?
알았어, 알았다고. 또 하고. 그 망할 부관을 가지고 가버려.
올란, 너 같은 쓰레기를 우주에 그냥 내버려둘 순 없지. 뭐 앞으로 같이 일할 수 없다는 건 아쉽지만 말이야. 아, 미라, 부탁 하나만 하지. 이놈 좀 맡아줘.
<laughs> 걱정 마, 레이너. 이 쓰레기가 다시는 네 근처에 얼쩡거리지 못하게 할게. 그것도 공짜로 말이야.
바가지 그만큼 쉬었으면은 그 정도는 해줘야지. 씨, 계획하는데 무슨 총불 들어.
대장님, 해독한 부관을 실험실에 돌려놨습니다. 가서 살펴보시죠.
좋아, 고철 아가씨. 우리가 타소니스에서 널 꺼내줬어. 저그 공격 당시 작동 중이었지. 아크튜러스 맹스크에 대해 기억하는 게 있나?
아크튜러스 맹스크, 전직 연합관료, 민간 시골자, 테러 집단 코라레프의 창립자이자 수장, 상태, 범죄자, 도청된 통신 내용 공공팔일에서 공공팔육 알파에 접근 중.
여기는 듀크. 방출기는 이상 없이 작동 중이다.
Oh shit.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다, 주.
뭐라고요? 안티가의 연합놈들은 당해도 싼 놈들이었지만 이젠 행성 전체로 저그를 불러들이겠다는 거예요? 미쳤군요.
케리건 말이 옳습니다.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십시오.
이미 숙고해서 결정한 일이야. 날 믿어라. 모두 명령을 따르도록 바로 실행한다. 누구도 날 막을 수는 없어. 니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고프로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믿을 수가 없군. 이걸로 맹스크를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겠어.
프로토스 수조. 띵띵띵. 궤도 보급선. 음. 이세 여가 장치.
자네와 맹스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타이커스.
둘이 잘 맞았잖아.
아주.
한때 맹스크가 세상을 바꾸리라 믿었지. 타소니스에 갈 때까지 같이 싸웠어.
아, 밑에 있어 이랬구나.
거기에서 맹스크는 선을 넘었지.
맹스크 밑에서.
저그를 이용해 행성을 초토화한 거야. 그리고 맹스크는 자신을 비난하는 케리건을 타소니스에 죽게 내버려뒀어. 연합이랑 맹스크는 똑같이 썩어 빠졌던 거지.
인간 말종이군. 자넨 친구 고르는 법부터 배워야겠어.
황제 폐하, 타소니스의 비극적인 몰락에 대해 많은 추측이 있습니다. 틸로스키는 탐사 다큐멘터리 제국의 여명에서 연합체제가 붕괴한 계기인 타소니스 참사에 황제 폐하가 직접 관여했다고 주장합니다.
저도 그런 음모 이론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음모 이론?
저그가 타소니스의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고 이 우주의 누구도 그 공격을 막아내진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끔찍한 날이었습니다.
틸로스키의 다큐멘터리에서는 부패 정권 타도라는 황제 폐하의 숙원을 외계 존재가 이루어 주었다는 것이 뭐랄까 너무 공교롭다는 데 초점을 맞추었는데요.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날 수백만 명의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가 구연합의 썩은 지도부에 맞서 싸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건 절대 제 입속을 챙기려 했던 게 아닙니다. 제가 지도자라는 막중한 임무를 받아들인 건 오로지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였습니다.
황제의 답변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저글링은 레몬 주스에 알레르기가 있다. 속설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인류를 구할 새로운 무기일까요?
저그가? 음, 거미지뢰. 거미지뢰가 크긴 크다잉, 거의. 사람만 한데, 지뢰가? 음.
그 얼빠진 용병들 말이야. 아직도 시체매를 몰고 다니더라고. 그 돌아다니는 시한폭탄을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타는지 몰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스완? 시체매 덕분에 죽을 고비를 넘긴 게 몇 번인데요. 무기 역사의 한 장을 장식한 훌륭한 기계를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하죠.
역사를 장식해? <laughs> 그건 자네 생각이고, 유압 밸브가 얼어붙었다 하면 폭발하기 일쑤고, 연료 전지에서는 방사능 폐기물이 줄줄 새는 그런 기계를 무슨... 아, 무기 역사의 한 장을 비극으로 장식했단 말이지. <laughs>
그럼 말씀 좀 곱게 하시면 어디 덧납니까?
함교.
미라안이 절 찾으면 그냥 바쁘다고 해주십시오.
한미라. 한국인, 한국인인가?
이제.
연합 부관의 기록에 따르면 타소니스 학살은 맹스크의 명령에 의해 자행된 일입니다.
메비우스 녀석들이 질이라는 주...
공선전차는 필요하긴 해. 공선전차는. 근데 시간이 애매하네.